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고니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샤인머스캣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알이 커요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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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즙? 음, 과즙도 많고 달달하고 맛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. 음. 이 씨가, 씨가 없으니까 먹, 먹는 게 되게 편해요. 음.
음. 뭐가 떨어진 것 같은데?
와, 이게 한 송이만 먹어도 배가 불러요. 이게 샤인머스켓이 이제 알이 보면은 알이 되게 굵어요. 그래서 한, 한 송이만 다 먹었는데 금방 배가 불러요. 음. 나머지는 음, 내일 먹어야겠네요. <laughs> 배불러. 오늘은 제가 샤인머스켓을 한번 먹어봤는데요. 음, 씨가 없고 그래서 먹기가 되게 편하고 그 다음에 과즙도 많고 되게 맛있었어요. 음. 추천! 강추! 네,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보신 여러분 모두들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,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